안녕하세요. 산골자연농원입니다. 오늘은 다른 것 때문에 이곳을 오게 됐는데 여기 와서 하다가 보니까 와, 정말 어린 시절 겨울이면 우리들의 간식 역할을 톡톡히 하던 이, 이 새순의 뿌리, 뿌리를 엄청 겨울 간식으로 먹었던 것이지요. 지금도 이 칡, 칡뿌리접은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고 많이 먹기도 하는 것이지요. 칡은 뿌리도 좋지만서도 이 새순, 새순에도 아주 좋은 효능이 많은 것으로 칡을 먹는 것보다 이 칡의 새순이 더 좋다는 얘기도 있지요. 칡의 이 새순 채취하여 나물로 먹을 수 있고 칡순차를 만들어 마셔도 정말 좋은 것이랍니다. 오늘 여기 와서 칡순을 채취하다 보니까 칡순을 끊었던 자리, 칡순, 채취한 칡순에서 나온 진한 사포닌 성분, 하얀 접액이 정말 와, 칡순을 따보기도 처음이고 이렇게 나오는 것도 처음 알았다 그러나요? 아니, 예전에 아버지께서 토끼 주신다고 칡순을 따오면 옷이 얼룩지는 이유를 알겠어요. 칡순을, 칡순을 자른 곳에 이렇게 하얀 진액들이 다 나오는 거예요. 정말 우리 건강에 좋은 진액들이겠지요. 여기 칡순을 요만큼 채취해서 두었습니다. 집에 가서 건나물도 만들어 보고 칡순차도 만들어 보려고요. 요것은 사이질빵 새순 채취한 것이고요. 칡순, 칡, 칡은 갈근이라 그러지요. 겨울철에 우리 보약이라고도 하는 칡순, 천연 호르몬 항산화 물질이 가득한 곳으로 칡뿌리 갈근은 육십 년대 우리 어린 시절 시골에서 아이들의 천국, 겨울방학이면 놀이의 세상, 썰매타기, 눈싸움, 팽이치기 연날리기에 집중하는 아이들과 깽이를 들고 산에 올라가서 칡을 캐오면 잔치가 벌어지는 것이었죠. 달큰하고 쌉스름한 칡은 한 입씩 꼭꼭 씹어주면 입속으로 넘어가는 그 즐거움에 예전의 자연의 것, 그 흔하면서도 가까이 있는 것이 모두 먹거리였지요. 좋은 것들을 즐기면서 살았던 어린 시절이라고 할까요? 칡. 칡은 동의보감에 성질이 평하고 맛은 달고 독이 없으며 찬 기운에 의하여 발생하는 두통을 없애주고 땀을 약간 내어 사기를 발산하고 발한하여 땀구멍을 연다. 술독을 풀고 답답하고 목마른 것을 먹게 하고 식욕을 돋고 소화를 도와 가슴에 열을 없애고 소장을 잘 통하게 하고 쇠붙이에서 다친 상처를 치료하는데 도움이 된다라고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칡. 칡에는 이소플라본 에스트로겐이 풍부하여 갱년기 이후나 나이가 들어가면서 뼈 건강에 안 좋아지는 골다공증, 사고로 다친 뼈, 칡 속의 다이젠 성분이 뼈 밀도를 높여주어 뼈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이라고 하지요. 다이젠, 식물성 에스트로겐을 말합니다. 항산화 효과를 볼 수 있는 비타민씨, 무기질이 풍부하여 칡은 알카리성 식물로 피부 미용에 좋은 것이며 우리 몸에 좋지 않은 활성산소를 없애고 노화를 늦출 수 있게 하는 것이랍니다. 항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칡의 사포닌 성분이 풍부하여 항암작용이 뛰어난 것으로 성인병 중에 하나인 고혈압, 혈액순환, 심혈관 질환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콜레스테롤 수치, 혈압 수치를 낮춰주어 동맥경화, 고지혈증, 각종 성인병 예방, 개선에 효능이 있는 것이며 숙취해소의 최고인 칡이지요. 칡의 새순을 차로 만들어 마시면 좋은 것이라고 합니다. 칡은 부부 모두에게 좋은 것으로 본초로 부부와 함께 칡차를 마시면 부부의 건강, 건실이 칡넝쿨처럼 단단해지는 것이라고 하네요. 오늘 칡, 칡의 새순을 조금 채취하여 나물도 만들어 보고 칡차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칡은 뿌리는 캐기가 엄청 힘든데 줄기는 조금 따기도 쉽고, 아까 사포닌 즙액 나온 거 보셨죠? 이 줄기도 그렇게 좋은 것이랍니다. 조금 있으면 칡꽃이 피면 그 칡꽃 또한 엄청 좋은 것이라고 하지요. 칡순 삶아서 묵나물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 익었을 때 만큼만 두 번째 삶았을 때 익는다고 이렇게 말캉말캉하게 삶아서 말리는 것입니다. 고사리처럼 겨울에 한번 해 먹어 보려고요. 짜잔, 요것은 사이질빵, 사이질빵 나물 만드는 것입니다. 요것은 찔레순 만들기요. 찔레순 나물입니다. 찔레순 나물. 요거는 곰보배추, 곰보배추. 요거는 구리대 뿌리 말리는 것입니다. 구리대 뿌리. 요것은 구리대 나물 엄청 많이 말리고 있습니다. 엄마는 이 구리대 나물이 맛있다고. 음, 어제 가서 엄청 많이 해와서 이렇게 구리대 나물 말리고 있고요. 와, 올겨울은 묵나물들로 풍성한 겨울이 될 것 같지요. 물기 뺀 칡덩굴 썰어줍니다. 잘게 썰어줘서 기름 두르지 않은 팬, 팬에다가 덮어주는 것입니다. 일단은 썰어서 넣고요. 장갑, 장갑 낍니다. 장갑. 물기 말려줘야죠. 칡이, 음, 칡향 엄청 좋아요. 장갑을 두 개 끼워야지 되는데. 음, 첫 번째 덮을 때는 이렇게 해서 거의 물기만 말려주는 식으로 이렇게 덮어주는 것입니다. 프라이팬이 뜨거운, 뜨거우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정말 생각보다 프라이팬이 굉장히 뜨겁고, 아, 지금은 아우 이거 뜨거워요, 뜨거워요. 이렇게 만져. 장갑 하나 끼면 안 됩니다. 장갑을 두 개 껴야 되는데 두 개 끼워도 뜨거운데, 그래서 나무 주걱 꼭 필요합니다. 너무 큰 것들은 이렇게 잘라주고요. 칡순차 이렇게 덮금을 하면서 식히고 덮고 하기를 구증구포해야 한다고 그러는데 한 세 번 정도만 해도 되는 것 같습니다. 칡순차 맛있게 먹을 꿈에 부풀어 지금은 식히고 있는 것입니다. 일 차 덮금 끝났습니다. 칡순차는 다음에 맛보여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칡의 새순, 칡줄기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언제나 건강하게 화이팅입니다.